제이군이 방송 도중에, 어, 제이양이 사람 대우를 해줘야 될 사람이 있고, 어, 안 해줘야 할 사람이 있다. 어, 요, 아, 이건 뭐냐면은, 그, 제이군이 이제 영정을 당한 상태였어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복귀를 했는데, 이제, 그, 뭐, 파트너 비제이까지 하고 많이 이제 좀 명성이 있었는데, 그것이 이제 다 떨어지니까, 이제 그, 제이양이라고 하는, 뭐, 비제이는 아니고 본인 남편이 이제, 어, 방송을 하시는 분인데, 예. 아무튼 간에 그 제이양이 이제 좀 비하를 한 거죠. 비아냥. 예. 사람 대우를 해줘야 될 사람이 있고 안 해야 될 사람이 있었더라고요. 그게 오빠 같고요. 학고방이 다 된 것 같아요. 이러면서, 예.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이제 아무튼 간에 그 남편분하고 같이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먼저 파비가 될지 아니면은 그 제이군이 먼저 파비가 될지 그 영정 당했던, 예, 그것을 논의할 때인 것 같다. 이제 너무나도 이제 조금 바닥인 것 같다 하면서 조금 비하를 좀 심하게 한 것 같더라고요. 물론 뭐 농담이겠지만, 예. 자, 그리고 이제 본인이, 그리고 이런 소리를 했어요. 이건 조금 논리적으로 맞지는 않는데, 본인은 이제 김치 소리를 들어도 가만히 있는데, 왜 성상납을 했다라는 소리를 듣고서 흥분을 하냐. 예. 아, 김치 소리하고는 제가 막, 그러니까 냉정하게, 그러니까 저, 그런 제 주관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, 어, 제 생각으로는 김치녀하고 성상납하고는 좀 다른 얘기인 것 같은데, 제 생각에는, 예, 좀 다른 수위의 얘기 같은데, 일단 뭐 동일하다는 식으로다가 얘기를 했고요, 제이양이. 예. 그리고 뭐 시군, 본인 남편인 시군을 뭐 얘기를 하면서 시군을 봐봐라, 잘 넘어가지 않냐, 임기응변이 대단하지 않냐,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, 어, 저희들이 아는 그 시군은 뭐 김길태 퍼포먼, 뭐 퍼포먼스, 낙태 발언, 어, 전 여자친구 성추행 사건 등의 여러 가지의 연루가 돼 있는데, 뭐 그거에 대해서 뭐 정확한 뭐 임기응변을 <laughs> 보여주지 못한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, 어, 적반하장이 아닌가. 예, 반말하시면 쫓겨납니다. 어, 욕하셨네요. 안녕히 가세요. 자, <laughs> 풀어줘 볼까? 예, 아, 한번 풀어보자. 제 신상 털었거든요, 제가. 안티팬 한 명 있는데 신상 한번 턴 적이 있어가지고, 예. 잠시만요. 예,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연예인 기자 출신인가 알 수 없는 박사 출신인가 열심히 하는 모습이 좋아요. 이러고, 예. 연예인도 아니고요. 기자 출신도 아닌데 그렇게 봐주시니 감사합니다.
예. 정글의 법칙에 이제 오하영 씨가 나온 걸로 제가 이제 알고 있는데, 그 오하영 씨가 전갈에 물렸다고 합니다. 예. 자, 그러나 이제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독이 거의 없는 새끼 전갈이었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의젓한 막내라는 좀 별명이 생기지 않을까 했는데, 이제 김병만 씨가 그것을 보고서 너무 이제 담담한 모습을 보여줘서 무슨 개미한테 물린 줄 알았다고. 예. 참 뭐 어떻게 본다면은 여자로서 어떻게 본다면 좀 걱정스럽고 막, 아, 어떻게 해요? 아! 막 이럴 수도 있는데, 호들갑을 떨지 않는 모습이, 어, 매우, 어, 보기 좋았습니다. 예. 그런 말씀드리고요. 씨가 장애인 비하 발언으로서 처음에 이제 정지를 먹었다가 풀렸고, 그 후에 또다시 장애인 비하 발언을 해서 추가적인 영정을 당했는데, 이게 이제 원래 육 개월치인데 삼 개월치로 내려줬다라는 또 의혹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예. 아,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본인이 유튜브 채널에 올린 영상 중에 또 다른 장애인 비하 발언이 있어 논란이 있다라고 합니다. 예. 그 영상 속 이야기는 컨텐츠 하던 도중에 이제 전화를 아마 받았는데, 그 전화에서 한 남성이 어, 좀 이상한 행동을 했나 봐요. 조금 이제 방송을 방해하는 좀 약간 장난 전화였겠죠. 예. 그러니까 이제 그 해당 제이씨가 장애인들이 많다, 뭐 요런 발언을 하면서 좀 문제가 됐고, 이제 장애인 발언, 어, 비하 발언으로다가 이제 뭐 물의를 일으켰고 사과도 했고, 이제 장애인 협회 사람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사과도 했거든요. 예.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해서 또 제재를 받았는데, 알고 보니까 본인이 올린 영상 중에 또 다른 장애인 비하 발언까지 있어, 어, 논란이라고 합니다. 예. 개인적으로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, 지금 추가로 발견된 이 발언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그 전에 사건 터지기 전에 어, 첫 번째로다가 이제 장애인 비하 발언을 해서 영정 당하기 전에 생긴 일인지 아니면 그 후에 생긴 일인지를 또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또 그렇다고 해서 뭐 제이씨 편을 들어주고 싶진 않은 게, 본인이 이제 그 장애인 비하 발언, 그러니까 장애인이란 단어 자체를 안 쓰면 되는 거거든요, 어떻게 본다면. 근데 본인이 그거를 안 쓸 수가 없고 주체를 할 수가 없으면은, 어, 어쩔 수 없이 방송을 좀 쉬어야 돼요.
그러니까 본인이 장애인 비하 발언을 안 하든가, 만약에 한다고 칩시다. 그럼 하면은 만약에 잘못한 것 같으면, 아, 말이 잘못 나왔네요. 죄송합니다. 그 장애인이 아니라 그 또라이 같은 행동을 하네요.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뭐 정정을 한다든가, 뭐 정정을 하더라도 뭐 논란이 될 수 있지만, 예. 개인적으로 저는 이 본인이 잘못한 걸 알고 정정할 능력도 없고, 본인이, 어, 그 발언에 대해서 그 참을 수 없고 주체를 할 수가 없다라면, 어, 방송을 뭐 하지 않는 것이 좋겠지만, 그것이 안 된다면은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. 예, 물론 이제 삼 개월 정지를 받긴 했는데, 한 일 년에서 이 년은, <laughs> 예, 일 년에서 이 년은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. 예. 그리고 그 장애인 협회에서 봤을 때도 좀 어이가 없을 거예요. 본인들 앞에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하면서 좀 생각 없이 했던 발언에 대해서 죄송하다고 이제 고개 숙여서 딱 이렇게 사과를 했는데, 몇 달 뒤에 또 이게 터져가지고, <laughs> 몇 달 뒤에 또 터져가지고 또 가서 사과를 해야 될 판이고, 또 사과를 과연 받아줘야 될 부분인가, 뭐 장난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겠죠. 그분들 입장에서. 뭐, 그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솔직히 얘기해서. 예. 아니, 그러니까 계속 이런 일이 터질 때마다 사과를 받기도 그렇고, 예. 그렇다고 해서 뭐 없던 일로 해줄 수도 없는 상황이잖아요. 예. 그래서, 야, 이럴 경우엔 본인이 좀 자진해서 좀 몇 년 쉬는 게 좋은데, 또 그렇게는 안 되고, 예. 뭐 그런 좀 안타까움이 있죠. 예. 자, 딱 이제 딱 나가줬어요. 다행히. 아우, 재밌게 좀 방송을 보고, 소라를 닮은 몸짱 치어리더라고 해서 올렸고요. 어, 확인을 하기 위해 한번 들어가 봤는데 제대로 얼굴이 보이지도 않고요. 그리고 얼굴이 보일 만한 사진이 하나 있어서 확인해 본 결과 아오이 소라를 다소 닮았다라고 볼 만한 치어리더는 없었습니다. 예. 어, 거의 뭐 거짓 기사 내지는 어그로 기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예. 자, 그 누리꾼들의 그 댓글도, 어, 욕설이 <laughs> 많이 달려 있었습니다. 예. 어, 기자가 미쳐가고 있다고 합니다. 예. 자, 근데 굳이 우리가 아무리 어그로가 필요하다고는 하지만 치어리더를 <laughs> 빗대어가지고 아오이소라 닮은 몸짱 치어리더 이렇게 올릴 필요성이 있었나라는 좀 아쉬움은 있네요. 개인적으로. 예, 그리고 기자가 그래도 이제 뭐 포털에 올라올 정도의 기자면은 기사고, 예, 그래도 좀 영향력이 있다는 얘긴데 좀 아쉬워요.
그 랭킹 뉴스로다가 제가 그, 그 찾거든요. 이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. 예. 근데 이제 거기에 순위가 들 정도면 그래도 뭐 동네 뉴스 커뮤니티는 <laughs> 아니니까, 예. 동네 뉴스 커뮤니티가 아니라 이제 동네 뉴스 사이트, 예. 동네 언론사, 예. 뉴스 커뮤니티라고 하면 그 와이씨가 생각나가지고, 예, 그분을 빗대어서 얘기한 게 아니라 이제 모든 언론사가 다 그 뭐 대단할 수는 없으니까, 예. 봐보면은 그 운영하기 힘든 언론사들도 많거든요, 실제로. 예. 그래서 뭐 그런 데면 모르겠는데, 어, 그런 포털의 상위권 할 정도면, 예, 좀 아쉽고요. 예. 소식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뭐 방제는 적어놓지 않았지만 역시 한번 종을 한번 쳐볼게요. 자, 종을 한번 치면서, 예. 자, 거절을 안 하면 강제추행이 아니다. 예. 좀 다소 뭐 조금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입니다, 이것이. 자, 삼십 대 남성이 십사 세, 이래, 이래. <laughs> 아무리, 아무리 허락을 얻었다고 해도 십사 세는 너무하네. 예. 이건 좀 너무한데? 내가 볼 때, 어. 뭐 아무튼 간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. 예. 자, 삼십 대 남성이 십사 세 소녀와, 어, 같이 술을 마시다가 팔베개를 하고 누웠다가 키스 등, 어, 추행한 혐의가 있어, 어, 지금 조사를 받고 있는데, 어, 그러나 소녀가 거절을 하지 않고 오히려 이제 몸을 만지는 것을 승낙한 것으로 본다라고 판단이 돼 항소심에서도 무죄가 판정됐다고 합니다. 예. 자, <laughs> 예. 또 어떻게 본다면 이게 뭐 그렇게 틀린 얘기는 아닌데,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, 아이, 그러니까 그냥 일단 나이를 빼고 얘기할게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나이를 빗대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예. 일단은 뭐 같이 술을 마시기로 했고, 누웠는데 이제 팔백에 있는데 여자가 됐고, 뽀뽀를 했는데도 가만히 있었고, 몸을 만지는데도 가만히, 그러니까 어, 부정을 해야 되는데 부정을 하지 않았다. 근데 이제 뭐 그나마 이제 여자 쪽에서 반론을 하기 위해서는 술에 취해서 어떤 상황인지 파악이 안 됐다. 술에 취해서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 같다. 이게 그나마 이제 여, 여, 소녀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얘기겠죠. 예.
근데 뭐 아무튼 간에 일단은 뭐 거절을 했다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뭐 여자가 어 좋아한다는 식으로다가 이제 약간 승낙한 것으로 좀 보일 수 있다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어 그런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제 본인이 강제 추행인 것을 그 입증하기 위해서는 어 싫다라는 그 의견을 얘기해야 되고, 예, 싫다라는 뉘앙스를 풍겨야 된다는. 예. 과거 이제 그 전 남자친구가 결혼할 때 문자를 보냈을 때도 별다른 처벌 조치를 안 받은 적이 있는데, 그것도 역시 상대방이 싫은 내색을 했을 때 상대방이 그 행위를 멈췄기 때문에 좀 처벌을 적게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협박을 한다든가 이제 강제적으로 이제 약간 어 이제 괴롭혔다라고 보려면은 상대방이 거절을 하더라도 계속 이제 행위가 그 행해져야 되는데, 거절을 하고 나서 이제 그 더 이상은 그 뭐 문자를 보낸다든가 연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협박이라고 보기 어렵다 해서 이제 다소 좀 처벌을 안 받은 경우도 있거든요. 예. 그래서 아마 그거와 좀 비슷한 경우인데, 이 같은 경우는 이제 그, 그렇죠. 예, 비슷한 경우. 근데 제가 여기서 또 얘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, 왜 삼십 대 남성이 십사 세 소녀를 만났냐 이거예요. 어, 다 큰 어른이 말이에요. 다 큰 어른이. 왜 중학생 소녀를 만났냐는 얘기예요. 난 이걸 이해할 수 없어요. 이해를 해줘서도 안 되고. 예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이게 상대 만약에 그 여중생이 허락을 하고 좋아하는 사이라고 할지라도 어 약간의 이제 봉사는 좀 필요하죠. 그러니까 어 죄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미성년자, 그것도 나이도 뭐 중학생밖에 안 된 애를 삼십 대 남성이 만나는 것은 좀 도의적으로 문제가 있다. 이런 것에 대한 조금 처벌이라고까진 그런데 약간 경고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개인적으로. 예. 시대가 가면 갈수록 그 야구 선수도 성형을 하고 일반인들도 성형하는 빈도수가 좀 많아지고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예. 어, 그러다 보니까 신분증 확인이 힘들다고 합니다. 예. 자, 미성년자 확인을 위해서 이제 신분증 확인을 하는데, 이제 성형 전 사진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대요, 사람들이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형 후의 얼굴이다 보니까 그 실제 신분증 주인공의 경우도 확인을 하기가 힘들고, 그것을 악이용한 미성년자들의 신분증 도용도 심해진다는 것이죠. 예. 그래서 거의 이제 술집 같은 데서도 그냥, 어, 연도만 이제 보기 바쁘대요. 예, 얼굴은 뭐 확인이 안 된다고. 화장 전 얼굴이네요. 어, 성형 전 얼굴 약간 그런 식으로. 성형하면 민증사진 바꿔야. 아, 그게 원래 룰이에요? 어.
어, 아, 그 룰이 생겨야 된다는 건가요? 아니면 원래, 아, 그건 아닌데, 아.